예, 선배님.
여보세요?
네.
<laughs> 뭐해?
선배님, 저 편집하고 있습니다.
편집하고 있었어?
예, 선배님.
또 뭐, 아유, 세상에 고생이 많으시네요.
피곤합니다. 피곤해요. 아닙니다, 선배님. 추석 잘 보내셨어요?
아, 그럼요. 아니, 추석 연휴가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기분 좋은 거 아니에요, 선배님?
<laughs> 아니, 궁금해서 전화했지. 어떻게 보냈나.
아, 저요? 맛있는 거 먹고 나가지를 못하니까 그냥 집에서 선배님 편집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음, 음, 음. 많이 피곤한가 보네.
아니, 그냥 계속 편집해가지고 그냥 피곤하다기보다 그냥 이렇게 좀 기운이 좀 떨어졌습니다, 선배님.
음,
선배님 많이 드셨어요? 맛있는 거?
나는 뭐 집에 안 내려가가지고.
부모님 또 뵙고 해야지 뭔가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고 할 텐데 선배님도 또 외로우시겠네요.
또 외롭고 그래가지고.
뭐 한번 찾아가요, 선배님 어떻게?
어? 뭐야?
찾아가요, 뭐?
올 거야?
저기 음식 그 몰래 음식 해주는 그 뭐죠, 선배님?
<laughs>
그거 한번 해요, 선배님 제가 호텔 드릴 거야?
어, 세상에. 야, 그럼 너 진짜 음식 해가지고 찾아올 거야?
예, 아, 그 뭐죠, 선배님? 그 몰래 음식 해놓고 도망가는 그, 예, 선배님 그,
<laughs> 아, 왜 도망가? 도망가지 말고 그냥 있어야지.
아, 선배님 안 돼요.
누구야?
도망가야 돼요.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예,
남자친구야?
<laughs> 아, 아, 저기, 잠깐만.
예, 예? 누, 누, 어머니랑 같이 계시는구나.
엄마 지금 와 있어.
예, 네네.
잠깐만. 아니, 저기, 저기.
여보세요?
아, 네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누구예요?
아, 네.
우리 남자친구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저 그 은영 선배 후배, kbs 개그맨 후배 임성욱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은영이 어디가 좋아서 전화하는 거야?
아, 네. 예? 아, 아니, 그, 어머니, 그, 아, 그, 은영 선배가 전화 주셔가지고, 이게,
어, 우리 은영이 남자친구라고 그러던데.
예? 저요? 어, 어,
이번 추석에 오지 그랬어?
어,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그, 남자친구는 아니고, 그냥 후배입니다, 후배. 네,
음,
음식해서 온대.
네?
어, 그래. 아유, 우리 은영이 생각해 주는 게 너무 고마워.
예. 아닙니다. 예, 그냥, 예. 그,
어, 우리 은영이 언제 데려가는 거야?
어딜 데려가야 하는 거죠?
음.
예.
<laughs> 아, 아유, 여기 왔으면 내가 암탉이라도 잡아줬을 텐데.
<laughs> 어디, 예, 아, 예, 아, 같이 계셨구나. 예. 아,
<laughs>
<laughs> 아무튼, 아니요, 어머니, 괜찮습니다. 네. 아,
어, 아이고.
아, 네.
그래, 다음에 와서 만나.
아, 예, 다음에 한번, 예, 뵙겠습니다.
응, 응.
네, 들어가세요.
아, 전화를 왜 가져가?
어, 전화 가져가야지. 남자친구라며.
아,
<laughs>
<laughs>
<laughs> 아이고.
아, 예. 아, 예, 들어가세요.
이제, 이제 우리 은영이 올해 국수를 먹는 건가?
네. 아니, 어머니, 그런 게 아니, 후배입니다. 예. 남자친구는 아니고요. 예, 그냥 후배여가지고. 네.
어, 그럼 갖고 노는 거야?
아우, <laughs> 아니요. 아, 이게,
어, 이상하게 돌아간다.
아닙니다. 예, 어머니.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하니까, 네.
음, 얘가 여자가 많다고 그러던데.
어머니, 뭐, 혹시 뭐, 대본 같은 거 뭐 읽으시는 거 아니죠?
아이고, 걱정되는데.
<laughs> 뭘,
아이고,
아, 예, 아닙니다. 예. 나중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여자들 다 정리하고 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laughs> 야,
이거, 이거 하려고.
야, 아니, 추석 때 엄마도 안 찾아뵙고 뭐 하는 거야?
아, 찾아뵈야죠, 선생님.
<laughs> 빨리 와.
제가 한번 정장이랑 한복 챙겨가지고, 마스크 꼭 끼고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저희 어머니도 뭐 데리고 갈까요, 선생님?
어, 바로 상견례인가?
이참에 그냥, <laughs> 예. 어, 어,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laughs> 아, 지금 엄마 지금 와 계시거든.
아, 어, 선생님.
야, 엄마 지금 닭 잡으러 가신다.
어, 아, 아니요.
야, 지금 빨리 와야겠다.
이번 연도 최고로 당황한 것 같아요, 지금. 막 정신이 번쩍 드는데요.
<laughs> 아니,
아, 예, 선생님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뭐, 어려울 게 있나요?
<laughs>
네.
아, 진짜야?
예, 한번 뭐 찾아가죠, 뭐.
엄마 얘 찾아온대.
<laughs> 아니, 아니요, 선생님. 선생님만 일단 알고 계세요.
엄마 빨리 닭 잡아.
아니, 아니요. 선배님, 일단 선생님 알고 계시고. 예, 선생님.
엄마 일단 빨리 시골로 내려가, 일단. 지금 둘이 먼저 뭐 할 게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암탉 먹으러 가겠습니다, 암탉. 예.
<laughs> 알았어.
어, <laughs> 이거 하려고.
<laughs>
이거 하려고.
어머님께도 해피 추석이라고 명절 잘 보내시라고 제가 양손 가득 <laughs> 이것저것 만들어가지고 찾아뵙는다고
아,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전해드려.
예, 선생님, 기분이 바짝 드네요, 또 정신이.
<laughs> 다시 바꿔줄까? 엄마!
아니, 아니, 아니요, 선생님. 저 빨리 끊어야 돼, 지금.
또 다른 여자랑 또 하는 것도 편집하고 있구만.
아니, 아니, 아니.
엄마 얘가 여자가 많아.
아니, 아니, 선생님, 끊어, 빨리. 지금 안 돼.
다 정리하고 오라.
아, 예, 어머니.
아, 선배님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쉬세요, 빨리.
알았어.
어머니 추석, 남은 추석도 잘 보내십시오, 어머니.
그래요. 아이고, 생뚱맞게 해서 미안해요.
아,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어, 성욱아.
아유.
네, 선배님. 남은 추석 잘 보내십시오.
어, 메리 추석.
네.
<laughs> 아, 고마워.
네, 쉬세요, 선배님.
음.
네.
야, 너 뭐 인스타 보니까 어디 갔다 왔던데.
네.
그 누구랑 간 거야?
아, 그건 추석 전에 주호랑 이제 급하게 좀 양양에 좀 예, 생각 정리 좀 하고 선배님.
어. 아, 주호랑. 냥냥. 냥냥 그 내 구독자분들 네임이 있네.
네. 아, 진짜요?
어, 그 와중에도 내 생각을 한 거야?
<laughs> 아, 구독자 선배님 네임이 양양이에요?
어.
왜요?
바그냥이라서 냥냥.
아, 예, 몰랐네요.
이야.
<laughs>